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포스포츠입니다. 4월 8일 토요일 저녁 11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대 브라이튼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해외 축구 사이트는 어떻게 축구 분석 및 예측했는지 알아보시죠. 첫 번째 해외 축구 사이트 90미닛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0미닛은 2대1 브라이튼 승을 예측했습니다. 두 번째 스포츠모엘 살펴보도록 할게요. 스포츠모엘은 2대1 브라이튼 승을 예측했습니다. 세 번째 풋볼 프리딕션 살펴보러 가시죠. 풋볼 프리딕션은 1대1 무승부를 예측했습니다. 다음 사이트로 넘어가기 전에 광고 보고 가시죠.
저희 카카오톡 스포츠 토론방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와 확실한 적중픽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다양한 실베터들의 정보 및 픽을 무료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국내 최대 스포츠 토론방 오시는 길은 영상 하단 댓글창 링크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플래너 스포츠 살펴보겠습니다. 플래너 스포츠는 2대2 무승부를 예측했습니다. 다섯 번째 스포츠키다 살펴볼게요. 스포츠키다는 2대1 브라이튼 승을 예측했습니다. 마지막 축구 분석 사이트 벳US 살펴볼게요. 벳US는 브라이튼 승을 예측했습니다. 지금까지 총 6개의 사이트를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해하기 편하게 종합적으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0미닛은 2대1 브라이튼 승을 예측, 스포츠모엘도 2대1 브라이튼 승을 예측, 풋볼 프리딕션은 1대1 무승부를 예측, 플래너 스포츠는 2대2 무승부를 예측, 스포츠키다는 2대1 브라이튼 승을 예측, 벳US는 브라이튼 승을 예측했습니다. 종합적으로 총 6개의 해외 축구 분석 중에서 4개의 사이트에서 브라이튼 승을 예측했고 나머지 2개의 사이트에서 무승부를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저희 가족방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조만간 주소 공개 예정이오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가족방에 입장하시면 해당 정보보다 더 확실하고 승률 높은 정보가 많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